롱폼 스크립트. 몸은 멀쩡한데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. 앞 영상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지친 진짜 이유에 개인 버전 확장 편입이다. 이런 상태 겪어본 적 있나요? 몸은 멀쩡합니다. 병원 가도 이상 없다 그러고 큰 병도 없고 일상생활도 가능합니다. 그런데 이상하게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. 아침에 눈 뜨는 게 버겁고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아무것도 하기 싫고 괜히 모든 게 귀찮아집니다. 그래서 더 헷갈립니다. 이게 게으른 건가? 내가 약해진 건가? 오늘은 몸은 멀쩡한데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 그 상태가 무엇인지 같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일부 이 상태의 가장 큰 착각. 이 상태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. 아직 버틸 수 있으니까 괜찮다. 아프지 않으니까, 출근은 하니까, 일은 하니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건 괜찮다가 아니라 무너질 틈이 없었다에 가깝습니다. 마음은 이미 한계선을 넘었는데 몸이 대신 버텨주고 있는 상태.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몸은 신호를 크게 보내지만 마음은 아주 조용히 무너지거든요. 이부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 나타나는 신호들. 이런 신호들 익숙하지 않나요? 쉬어도 회복이 안 됨. 예전엔 즐겁던 게 재미없어짐. 이유 없이 짜증이 늘어남. 혼자 있고 싶은데 혼자 있으면 또 불안함. 그냥 다 귀찮다는 말이 입에 붙음. 이걸 많은 사람들이 요즘 좀 피곤해서 그래라고 넘깁니다. 하지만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. 감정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입니다. 마음은 원래 회복을 위해 멈춤이 필요한데 요즘은 멈추면 죄책감부터 들죠. 그래서 회복 없이 버티기만 하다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. 삼 부 왜 요즘 사람들은 마음부터 무너질까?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. 왜 하필 요즘일까? 이유는 단순합니다. 요즘은 감정 노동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. 항상 괜찮은 척 해야 하고, 항상 이해해야 하고, 항상 참고 넘어가야 하고, 항상 비교당합니다. 문제는 이 감정 노동이 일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특별히 힘든 일은 없는데요. 그냥 제가 예민한 것 같아요. 아닙니다. 예민해진 게 아니라 너무 오래 참아온 겁니다.
사부 이 상태를 방치하면 생기는 일. 마음이 먼저 무너지는 상태를 계속 방치하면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. 작은 일에도 쉽게 무너짐, 사람을 피하게 됨, 스스로에 대한 신뢰 감소, 이게 내 인생이 맞나? 라는 생각 증가. 이때 제일 위험한 건 자기 비난입니다. 나보다 더 힘든 사람도 많은데 이 정도로 힘들어하면 안 되지. 이 말이 반복될수록 회복은 더 멀어집니다. 오부 이건 약함이 아니라 신호다. 분명히 말하고 싶습니다. 이 상태는 의지가 약해서도 마음이 약해서도 아닙니다. 너무 오래 버틴 사람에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. 몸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졌다는 건 이미 오래 자기 자신을 뒤로 미뤄왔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더 버티는 방법이 아니라 이 질문입니다. 나는 언제부터 나 자신을 돌보지 않았을까? 회복은 갑자기 웃는 게 아니라 자기 상태를 인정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. 혹시 요즘 아무 이유 없이 지쳐 있다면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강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몸은 멀쩡한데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는 건 이제는 당신을 좀 돌봐달라는 가장 마지막 신호일지도 모릅니다. 오늘 영상이 해결책을 주진 못했어도 이 말 하나는 꼭 전하고 싶습니다. 당신 상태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요즘 몸보다 마음이 더 힘들다고 느끼는 순간은 언제인가요?